지지율 선두권 대선 후보들 바람잘 날이 없습니다. 윤석열 검찰의 고발 사주 의혹 관련한 오늘의 질문은 우리는 누구인가? 김웅 국민의힘 의원이 제보자 조성은 씨에게 고발장은 우리가 만든다라고 한 게 스마트폰에 고스란히 녹음돼 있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를 겨누는 화천대유 의혹도 진행형이죠. 설훈 이낙연 후보 선대위원장은 이재명 후보에게 배임 혐의가 있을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다. 심지어 후보가 구속되는 상황을 가상할 수 있다는 등 우려를 쏟아냈습니다. 사사건건 시작합니다. 네, 오늘 사사건건은 좀 새롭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최영일 평론가와 함께 이 시간 뜨거운 뉴스부터 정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키워드를 네 개 가져오셨죠?
맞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뭡니까?
자, 첫 번째 지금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통화 녹취 복구 한번 들여다보시죠.
네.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김웅 의원이 조성은 씨에게 전화한 그 내용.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제 기자회견을 할 때는 자, 혹시 내가 전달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조작됐다는 얘기도 있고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놨고 나는 기억나지 않는다였어요. 손준성 검사로부터 과연 받았는가 모르겠다. 그것을 이제 다만 조성은 씨에게 전달한 것만은 특정을 했어요. 그런데 난 내용도 보지 않고 그냥 제보가 들어오면 당 관계자에게 전달했기 때문에 나는 아는 바가 없고 다 삭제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 근데 지금 통화를 당시 사월에 오전에 한 통화, 오후에 한 통화 하는데 자료가 쭉 전달되던 와중입니다. 처음에 전화에서는 조성은 씨에게 조성은 씨가 이전에 얘기했던 말과 통화 내용이 일치합니다. 처음에는 남부지검에 이 고발을 접수하라고 했다가 그리고 이제 이거 내가 갈 수 없다. 왜냐하면 이게 윤석열 총장이 시킨 것으로 오해될 수 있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취지의 얘기를 하고요. 우리가 준비해서 보낼 테니 접수만 하라. 그러다가 두 번째 전화에서는 이게 대검으로 가라. 그리고 검찰은 이것을 억지로 맞는 뉘앙스여야 한다라는 취지의 발언이 담깁니다. 그렇게 보면은 지금 기억이 안 났겠느냐, 이 정도 얘기가. 그리고 내용을 안 봤다고 했는데 그 내용을 정확하게 지시 전달합니다. 이런 문제에서 지금 비판점이 김웅 의원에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어제부터 관련 소식이 나오니까 민주당은 곧바로 김웅 의원 구속수사하라 이렇게 촉구했군요.
네, 한번 들어보죠.
발언 좀 들어보고 이어가죠.
네.
김웅 의원의 해명과 그동안 고발사주 관련돼서 야당 지도부가 했던 해명들 다 거짓임이 드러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김기현 원내대표 정점식 의원실 압수수색 현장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고발사주 사건은 없다. 저는 국민의힘이 당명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에 김웅 의원과 통화를 하거나 소통을 했던 대검 관계자가 누군지, 그게 손준성 검사 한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대검이 움직였다면 결국 총장의 지시나 총장의 뒷받침이 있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윤석열 당시 총장의, 어, 이 가담 내용이 뭔지를 밝히는 게 이번 공수처 수사의 핵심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일제히 공격에 나섰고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는 새로운 내용이 없다 이렇게 보더군요.
네. 예, 예. 새로운 내용이 없다. 별다른 내용이 없다. 그리고 오히려 이런 우리 당 의원에 대한 또 이제 이 검찰 조직 내에 수사 중인 사안에 대한 이야기가 왜 언론에 유포되는가. 오히려 절차나 과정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어요. 지금 민주당은 내용상 우리라고 김웅 의원이 지칭한 것이 윤석열, 손준성, 김웅, 결국 이 커넥션 아니냐라고 이제 비판을 하는 상황이고 앞으로 이 흐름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검찰 수사 좀 진행되고 있으니까 좀 지켜보죠.
네.
두 번째 키워드는 뭔가요?
네. 전역 처분 취소.
전역 처분 취소.
네. 법원에서 굉장히 중요한 판결이 내려진 겁니다. 아마 아실 겁니다. 이 전희수 전 하사. 아, 변희수 전 하사.
변희수 하사. 네네.
변희수 전 하사인데 안타깝게도 지난 삼월에 고인이 됐습니다. 변론을 앞두고 극단적 선택을 했는데 지금 이제 이 군으로 복무, 군인으로 복무 중에 부사관인데 전차 담당이었거든요. 성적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해외에 나가서 성전환 수술을 받고 왔죠. 그래서 여성이 됐습니다. 성별 정정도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군 내에서는 자, 이러한 사례가 없었죠. 그런데 이제 심사를 한 결과 결국은 이 남성으로 입대를 했는데 지금 심신장애 삼 급이 됐다. 강제 전역 대상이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 소송을 진행하다가 사망한 거거든요. 근데 유족이 이어가던 이 판결이 유의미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네. 강제 전역 처분을 취소해달라 이렇게 소송을 냈고 이 변희수 전 하사가 재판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극단적 선택을 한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생전 발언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초임하사 시기 혼란한 마음으로 방황하였지만 그래도 열심히 결심이 선 후 제 주특기인 전차 조종 또한 기량이 되어 십구 년도 초반 대대 하사 중 유일하게 전차 조종 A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 성별 정체성을 떠나 제가 이 나라를 지키는 훌륭한 군인 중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제게 그 기회를 주십시오. 저는 대한민국 군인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통일!
네, 대한민국 군인이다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네, 판결의 이유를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요. 사실은 이게 남성으로 입대했는데 지금 심신장애 삼 급이라고 판결해서 강제 전역 조치를 한 거거든요. 법원은 이미 청주지방법원에서 성별 정정이 이루어졌다. 그래 변희수 하사는, 전 하사는 여성의 입장으로 다루어져야 하는데 남성이니까 심신장애가 아니라 여성이기 때문에 여성의 신체적 정체성을 가진 거니까 사실은 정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강제 전역 처분은 무효하다. 취소 처분이 내려진 겁니다.
네, 군이 이 상황을 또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 내용도 좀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키워드는 뭡니까?
자, 세 번째 키워드, 파트너의 눈물인데요. 이 파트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타벅스, 스타벅스 코리아의 파트너들입니다. 지금 오늘부터 강북과 강남 권역으로 나눠서 트럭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트너라는 게 스타벅스 직원들을 말하는 거죠.
직원들을 파트너라고 하는데 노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타벅스 코리아의 역사 이십이 년 동안 지금 이런 단체 행동, 집단 행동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시위가 벌어지게 된 건데 그 이유는 최근에 이제 아마 많이들 아실 텐데 reusable 컵이라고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는 컵을 또 이제 하나의 사은품으로 내면서 육백오십 잔의 커피가 주문이 몰리는 상황, 이런 것들을 안 그래도 모자란 인력들이 정말 힘겹게 일하는 모습들 속에서 회사의 부당한 처우, 노동 강도 문제, 이걸 해결해 달라라고 요구를 하면서 드디어 이제 사상 초유의, 스타벅스 사상 초유의 시위가 이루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스타벅스 코리아의 지분을 신세계 계열에서 인수한 뒤로 유독 이 행사가 좀 많아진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도 이제 파트너들은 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게 뭐 지분 변동에 대한 문제 제기 이런 거 아니고 우리는 이 노동 환경에 대한 철저한 순수한 그러한 시위다. 그래서 이 경영구조, 지분구조 모르겠고 문제는 우리가 너무 과도한 노동 강도에 시달리고 있는 것들을 해소해 주십시오. 제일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인력이 부족한 거죠. 사람을 더 뽑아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의 입장은 뭡니까? 입장이 나왔죠?
스타벅스 코리아 대표는 일단은 이 지금 상황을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그동안 이 파트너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 더 제대로 대화하지 못한 것들에 대한 사과는 나왔어요. 근데 앞으로 이제 중장기적인 이 트럭 시위가 요구하는 하고 있는 내용이 경영 차원에서 받아들여질지는 조금 더 지켜볼 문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오죽하면 노조도 없는데 그러니까 법적으로 보호받지도 못하는 단체 행동에 나섰을까 싶네요.
네, 네,
좀 자세히 좀 들여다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뭡니까?
자, 마지막 키워드는 지금 이제 나가시는 대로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 맞대결입니다. 맞대결. 그럼 누구와 누구의 맞대결이냐? 정의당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동안 경선 과정 이야기하면서 주로 제일 야당 국민의힘, 지금 이제 내일 이 차 컷오프가 있죠.
그렇죠.
후보 네 명으로 줄여지고 민주당 오는 주말에 이 경기와 서울 경선 발표되고 삼 차 슈퍼위크 나오면 본선 주자가 나오는 상황이죠. 그런데 군소정당은 못 다뤘어요. 정의당에서 의미 있는 내용이 나온 겁니다. 네 명이 대선 주자로 입후보해서 경선을 펼쳤는데 지금 두 명이 결선 투표를 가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과반을 얻은 후보가 없거든요. 그래서 심상정 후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또 하나는 이제 전 대표를 지낸 이정미 전 의원이 결선 투표로 맞대결을 펼친다는 내용입니다.
네. 이제 결선 투표를 벌이게 될 두 후보 육성이 들어와 있는데요.
네.
보겠습니다.
이번 경선 기간 동안 저는 분명히 보았습니다. 우리 당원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 당을 지키고 있는지, 또 우리 지지자들이 왜 여전히 정의당에게 희망을 품고 있는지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네거티브가 아닌 포지티브로 진보 정치의 자부심을 증명하겠습니다. 당을 재건하겠다는 저 심상정의 마지막 소임을 달성하겠습니다.
이정미와 심상정이 결선에서 맞붙으면 그 자체가 변화이고 정의당의 대선 전략이다. 정의당 변화의 불꽃은 시작되었습니다. 그 명령, 이제 이정미가 받들겠습니다. 정의당의 대선을 위해 누가 더 나은 카드인지 확실하게 증명하겠습니다. 이 역전 드라마의 클라이막스를 당원 여러분들의 손으로 완성시켜 주십시오.
네, 정의당 경선.
네.
그러니까 결선 투표가 나오면 십이 일에 최종 후보가 나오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 지금 이게 이 격차는 있어요. 심상정 후보가 사십육 퍼센트대고 이정미 후보가 삼십칠 퍼센트대라 십 퍼센트 포인트 가까운 차이는 있는데 삼 위로 떨어진 김윤기 후보가 십이 점 삼 퍼센트라 삼, 사 위가 어느 쪽을 보느냐에 따라서 결선 투표 역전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좀 흥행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인지도가 높은 심상정 후보로 그냥 갈 것이냐, 아니면 진보정당의 세대 교체가 있을 것이냐, 좀 지켜볼 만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영일 평론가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